이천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할리우드 배우 폴 워커가 자동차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공식으로 발표된 사망 원인은 과속으로 인한 차량 전복 및 화재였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 사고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폴 워커의 죽음에 얽힌 음모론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 미스터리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폴 워커는 친구 로저 로다스와 함께 포르쉐 카레라 지티를 타고 캘리포니아 발렌시아 도로를 주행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차량이 제어를 잃고 가로수를 들이받은 후 불길에 휩싸이며 두 사람은 모두 사망했습니다. 사고 후 경찰과 국립교통안전위원회는 사고 원인을 차량의 과속으로 결론지었으나 유족들은 차량 결함 가능성을 주장하며 포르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죠. 과연 이 사고는 단순한 차량 결함 때문이었을까요? 첫 번째 의혹, 일루미나티의 개입. 일부 음모론자들은 폴 워커가 일루미나티에 의해 희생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일루미나티는 천칠백칠십육 년 독일에서 결성된 비밀 결사로 현재 세계 경제, 정치, 언론을 조종하는 그림자 정부로 알려져 있습니다. 폴 워커가 출연했던 영화 스컬스는 비밀 조직과 음모론을 다룬 작품이었는데 이 영화의 제작 과정에서 외부 압력이 가해졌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일루미나티가 이 영화를 위험 요소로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더 충격적인 사실은 폴 워커의 사고와 관련된 숫자들이 일루미나티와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폴 워커가 사망한 이천십삼 년은 그가 스컬스에 출연한 지 정확히 십삼 년이 지난 해였습니다. 십삼은 일루미나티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숫자 중 하나이며 폴 워커의 사망 시간은 오후 세 시 삼십 분, 이는 프리메이슨에서 중요시하는 숫자 삼십삼과 관련이 있습니다. 폴 워커가 탔던 차량은 빨간 스포츠카, 이는 스컬스에서 비밀 조직이 그에게 주었던 자동차와 동일합니다. 두 번째 의혹, 램지의 저주와 폴 워커의 죽음. 여러분은 램지의 저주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축구 선수 아론 램지가 골을 넣을 때마다 세계적인 유명인이 사망한다는 징크스입니다. 놀랍게도 폴 워커가 사망한 이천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아론 램지가 골을 넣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반복되면서 사람들은 아론 램지가 골을 넣을 때마다 유명인의 죽음이 발생한다는 램지의 저주를 믿기 시작했죠. 이것은 과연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패턴이 있을까요? 세 번째 의혹, 자동차 결함 혹은 외부 개입. 폴 워커의 가족들은 사고 원인에 대해 강하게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포르쉐 카레라 지티는 시속 삼백 킬로미터를 넘는 슈퍼카였는데 사고 당일 차량이 그렇게 빠르게 달린 흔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고 당시 차량은 급격히 제어를 잃고 이상한 방식으로 폭발했죠. 폴 워커의 유족들은 이를 두고 차량 결함 가능성을 주장하며 포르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포르쉐 측은 차량에 문제가 없었다고 주장하며 법적 공방이 이어졌죠. 하지만 단순한 차량 결함으로 설명할 수 없는 미스터리가 남아있습니다. 음모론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증거들. 폴 워커의 죽음을 둘러싼 음모론 중 가장 섬뜩한 것은 한 애니메이션과의 연결성입니다. 그 애니메이션에선 자동차 사고로 강아지가 사망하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놀랍게도 그 강아지의 이름이 폴 워커가 분노의 질주 시리즈에서 맡았던 배역과 동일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정말 우연의 일치일까요? 또한 폴 워커는 사망하기 전 불법적인 기업 활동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가 필리핀 태풍 피해 지원을 위해 활동하는 과정에서 거대한 기업의 비리를 알게 되었고 이를 폭로하려다 희생되었다는 주장도 제기된 거죠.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폴 워커의 죽음은 정말 단순한 사고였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세력이 이 비극을 조작한 것일까요? 지금까지 살펴본 음모론들에는 우연이라 보기 어려운 정황들이 존재합니다. 일루미나티와의 연관성, 램지의 저주와의 연결고리, 자동차 결함과 이상한 폭발, 폴 워커가 폭로하려 했던 기업 비리 의혹, 미리 예견된 듯한 애니메이션 장면. 어쩌면 우리는 아직도 감춰진 진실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미스터리 여기서 마칩니다.